네. 자, 세월호 특별법과 관련된 여론조사가 계속 실시되고 있습니다. 여론은 계속 어, 정부 여당을 압박하고 있습니다만 뭐 결과는 신통치가 않아요.
예. 예, 여론조사기관 리서치뷰의 조사가 오늘 발표됐는데요. 세월호 조사위원회에다가 수사권, 기소권을 부여해서는 안 된다. 이런 정부와 여당의 주장에 동의하는 답은 십육 점 칠 퍼센트에 그쳤습니다.
네.
반면에 수사권과 기소권을 다 줘야 된다라는 의견이 오십 점 구 퍼센트였고요. 수사권만이라도 줘야 된다라고 의견은 십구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. 그래서 이걸 합해보면 국민 열 명 중에 일곱 명은 진상조사위원회에다가 최소한 수사권이라도 줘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. 지난주에 또 다른 여론조사기관인 한국리서치 여론조사에서도, 어, 수사권과 기소권을 부여해서는 안 된다는 정부 여당의 주-, 주장에 대해서 이십삼 점 오 퍼센트밖에 동의한다는 답변을 안 했었습니다.
네. 정부 여당에 동의하는 주장은, 아, 입장은 이십삼 점 오 퍼센트 이렇게 나타난 거죠.
예, 오늘은 십구 점 일 퍼센트였고요.
네, 그러니까 갈수록 뭐 이게 뭐 조사 방식에 따라 조금씩 다르겠습니다만은 뭐 수치상으로 보면은 정부에 대한 여론이 점점 악화되고 있는 거죠.
예. 예. 더 나빠지고 있다고, 예, 볼 수 있습니다.
네.